중급자 운동은 지면 반력을 잘 이용하는 점프를 하셔야 되는데, 빠르게 날아오는 공을 배트로 쳤을 때 공이 멀리 나가죠. 그냥 가만히 있는 공을 치는 것보다 이 날아오는 힘과 내 배트로 치는 힘이 부딪히기 때문에 이 충격량이 커져서 공이 더 멀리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점프를 뛸 때는 내 몸을 위로 또는 앞으로 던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면을 누르는 힘이 강할수록 위로도 높이 튀어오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 초급자, 중급자분들은 밑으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점프를 하려고 하니까 부족한 감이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익숙하게 만드는 과정이 이제 중급자 과정입니다. 첫 번째, 일상생활에서 뭐 뛰거나 달리기 하거나 뭐 줄넘기도 많이 하시고, 보통 발목 힘들은 다 상대적으로 좋은 편인데 이렇게 고관절을 일으키면서 점프를 하는 습관은 많이 안 들어있단 말이야. 그래서 고관절로만 점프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누르면서 점프, 누르면서 점프. 익숙해지면은 bounding, bounding, bounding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bounding을 만들어주는 거야. 포인트는 고관절이 높이 올라간 상태에서 다시 bounding을 해주는 거. bounding하고 올라간 다음에 낮아져 있어. 이미 낮아져 있는 상태에서 요만큼 bounding하고 올라온단 말이야. 이게 아니라 항상 높이 올렸다가 다시 재bounding, 재bounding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Boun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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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ding. 아우, 힘들다 야.